자고 있는 시간대, 새벽 시간대.
음.
그때 연락이 와 있으면 설레요?
어? 이 시간에 왜 전화하지? 하면서 궁금증 한 번 더 가지는 거죠.
음.
음, 그래가지고 자고 일어나서 뭐해 하고 보냈는데 수갑 차고 있는 거 봐.
음.
<laughs> 보호자 필요했다고.
이송중. <laughs>
명앵과 연구소.
사랑해결연구소.
이게 지큐 코리아라는 매거진이 있대요. 근데 여기서 밀당 잘하는 법 해가지고 이게 리스트를 실제로 뽑아놓은 거야.
음.
그래서 내가 쭉 봤어.
음.
이거 내가 오늘 지큐 코리아 잡아냅니다.
어, 박살 낸다며.
박살 냅니다.
어, 말도 안 된다고.
자, 하나하나 봅시다. 여덟 개 정도 있어. 밀당 잘하는 방법으로.
음. 네.
자, 지큐 코리아에서 뭐라고 적었는지 한번 봅시다.
근데 재밌긴 하다, 이거.
밀당 잘하는 법 챕터 원.
음.
읽고 씹어라. 이게 상노부 자식이지. 이게 무슨 호연 어때요?
네.
읽고 씹어라.
뭐 <laughs> 군대인 줄 알았어요.
아.
어?
어.
부연 설명이 다 돼 있어요.
음.
카톡에서 숫자 일 읽었다는 뜻이죠.
음.
숫자 일이 사라진 상태인데도 답장 없는 경우라면 이렇게 연락이 끊기는 게 아닐까? 라며 상대는 오만 가지 생각이 들면서 당신의 답장을 기다린다. 이게 무슨 호연 씨
어.
네.
썸남이야.
어.
네.
카톡 일이 없어졌어. 반나절 연락 안 와요.
음.
음.
무슨 생각 듭니까? 고민할 게 뭐 있어? 씨 뭐야?
감히 읽고 씹어?
뭐? 아, 열부터 나죠. 아, 읽고 씹어라는 이건 아니에요.
오케이. 첫 번째, 읽고 씹어라 탈락.
네. 음, 그래서 읽고 씹는 거 말고 어떻게 하면 좋아?
마무리.
마무리?
아, 대화 마무리.
네. 예를 들어 마지막 내용이 뭐, 어, 나 이제 밥 먹으려고.
음. 어.
응, 맛있게 먹어.
어.
난 그게 더 싫은데?
어, <laughs> 거기서 끝이 아니죠.
그게, 그게 밀당이야? 그,
제가 말했잖아요. 딱 마무리하고 다음날 먼저 연락하고.
아,
근데 나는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썸 타면 그렇게 먼저 끊잖아?
네.
그러면은 나랑 연락하기 싫은가?
음, 그렇지.
음.
그런 느낌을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아.
거기에 물결 하나만 붙어 있어봐. 응, 맛있게 먹어.
그럴 수 있지.
먹고 연락하지 마.
어.
아까 욕가라지. 그럼 일단 한번 쭉 봅시다.
음.
읽고 씹어라.
읽고 씹어라.
나 이거 이거 받아들일 수 없고요.
일단 탈락. 음.
야, 획기적으로 딱 두 번째 챕터 투. 먼저 자라.
먼저 자라.
밀당 잘하는 법. 먼저 자라. 그러면서 어떤 이야기를 했냐.
음.
자, 이 썸이라는 명목하에 재미없는 대화 꾸역꾸역 하는 것보다 그냥 먼저 자라.
음. 음.
어, 대화 어거지로 하지 말고 그냥 자라 이 말이야.
음.
저는 이거 받아들일 수 없어요. 연애할 때 밀당의 스킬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야심한 시간에
음. 야심한 시간에
어.
새벽 한 시, 두 시 그 잠을 이겨내가면서 이 사람과의 대화를 나누는 거.
새벽 한 시, 두 시. 아, 그, 그렇지.
이거 은근 매력 있거든요.
아, 주무시는 거 아니죠, 지금?
매력 있지. 아. <laughs>
<laughs> 약간 몽롱하신 것 같아요.
퇴근하고 업무 중에 쉬는 시간에 그때는 연애 세포가 없어요.
아이, 음.
왜? 내가
어.
음.
활동 중이기 때문에.
음. 그게 새벽 시간에 잠을 참아가면서까지 이 사람과 전화로 교류를 하고 있다는 게 굉장한 또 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지.
네, 이거는 저도 제일 아닌 것 같아요.
음.
거봐, 맞잖아, 호연 씨.
제일 그 사람한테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기도 하고.
거봐.
아, 남자가 나 먼저 잘게 이러면은 약간 어? 뭐지? 나한테 관심 없나? 약간 이런 생각이 또 들 수도 있을 것 같아.
음, 네, 그럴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왜 그러냐면 이 새벽 시간대 몽글몽글하고요.
음.
이 사람이 그 다음날 출근이야.
음.
근데도 새벽에 이 늦게 자면서까지 나랑 연, 연락하는, 아, 거기에 거의 절반은 넘어갑니다.
자기 때문에. 음.
어.
어.
그러니까 그 다음 날에도 연락할 건덕지가 있잖아. 나 두 시간 자고 출근했더니 나 죽을 것 같아.
음. 그렇지.
막 이러면서.
아, 막 서로 공감대 형성.
그렇지.
같이.
공감대가 있잖아. 그럼 여자 나도 이러면은 음.
그렇지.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직장인분들 사이에서는 목요일에서 금요일 넘어가는 새벽에 무조건 연락을 늦게까지 해야 됩니다.
음.
금요일 너무 피곤하잖아요.
음.
아, 요일까지 지명해줘요?
어, 그러면 이제 금요일 날 퇴근해.
그렇지.
주말 쉬잖아.
어.
오늘 괜찮으면 끝나고 간단하게 피곤하니까 맥주라도 한잔 할까?
음.
두 잔이면 바로 주지.
바로.
바로 아우 피곤해. 그러면 나도 좀 피곤한데 그러면
음. 어. 아, 그, 그리고 금요일 이제 그런 게 좋은 게 일찍 취하잖아.
음.
그러면 여덟 시야. 헤어질 수는 없어. 어, 방금 만났잖아.
어. 그렇지.
근데 난 피곤해.
어. <laughs>
답이 없어. 어쩔 수 없잖아.
그렇죠.
음, 명분도 딱 생기고 좋습니다.
그렇죠. 자, 먼저 자라 이건 아예 받아들일 수 없고, 그 다음 챕터 쓰리, 사소한 질문에도 성의 있게 답장을 해라.
탈락. 음. 답장을 해라.
어때요?
음. 나는 지큐 얘네 스타일이랑 안 맞아.
안 맞아?
나 이거 공감되는 게 별로 없어.
음. 자, 이번에는 사소한 질문에도 성의 있게 답장을 해라 라고 하면서 예를 들어서 뭐가 있었냐면 여기서 이제 이렇게 써놓은 거야.
답장을 해라. 뭐 예를 들면.
이렇게 답장하는 게 정석이다
음.
음.
하면서 상대가 밥 먹었어? 라고 물어보면 어, 나 오늘 라멘 먹으러 가려고 했는데 가고 싶었던 맛집이 문을 닫아서 그냥 옆집에서 안 하고 텐동 먹는 중. 이렇게 성의 있게 답장을 해라가 밀당하는 법이라는 거야.
그 티엠아이 아닙니까? 썸 탈 때 매번 이렇게 하면 쉽지 않은데?
힘들어. 음.
나는 약간 진짜 이거는 내가 공감할 수 없는 게 호연 씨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밥 먹었어? 이러면 그냥 텐동 찍어서
어.
텐동 먹었죠?
어, 그럼 나 그렇게 하는 게 더.
어, 어, 쩡으로 가요?
어. 난 텐동바리 이렇게.
<laughs>
<laughs> 뭐야 진짜로.
미친놈, 뭐 텐동말이야, 텐동.
<laughs> 텐동바리 하고 아 라멘바리였는데 문 닫아버림. 음.
<laughs>
그래서 텐동바리. 이러면 딱 이렇게. 음.
어.
하면 좋지. 그리고 약간 나는 밀당하는 거에 있어서 제일 나, 여기 공감 안 되고 제일 중요한 건 내 말투와 내 습관들이 상대방이 따라하게 해야 돼.
응.
아,
아.
아.
약간 근데 텐동바리 하면은 제, 쟤는 제육바리.
아이씨.
<laughs> 제육 한다고. 그러면 이제 완벽하게 동화돼서 그럼 내가 이겼지 또.
어. 재밌지 또 그러면은.
어, 이겨버렸지 내가.
어.
음, 그 밀당하는 그런 게 밀당이지. 걔도 그거 하면서 제육바리 하면서 크크크크 이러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밀당 내가 이긴 거지. 어, 잘하는 좋, 좋잖아.
그렇지. 호연 씨,
음.
네?
안 쓸 것 같죠?
음.
요거 백 퍼센트 물든다.
아, 물들어 버려.
어, 오늘 한번 우리가 물 들게 만들어봐.
비엠케이.
비엔케이로 가. 물 들어로 가.
아, 물들어.
어, 오늘 집에 갈 때 택시바리? <laughs> 아?
사소한 질문에도 성의 있게 답장을 해라. 곽수산은 요거 밀당할 때는 어떻게 해? 밥 먹었어? 뭐 해? 뭐 해가 제일 많이 썸 탈 때 물어보는 거야. 뭐 해?
그치.
네, 뭐 해.
뭐 해?
어. 그거 뭐, 뭐라 그래? 밀당할 때는?
정말 뭐 하고 있는지 말하면 되죠.
네 생각 이런 거 안 합니까?
어, 어, 어.
에이.
밤에 보내는 건 괜찮은 것 같아요. 정말 뭘 안 하고 있을 때.
어, 어,
아, 근데 뭐 해? 이렇게.
어, 정말 뭐, 뭐 응가 싸고 있는데 응가 싸고 있어 이럴 순 없으니까.
어, 캐변바리.
어,
<laughs>
<laughs>
뭐 해라는 게 밀당할 때는 굉장히 저급의 질문인 것 같아.
어, 왜?
수준 낮은 질문인 것 같아.
왜?
뭐해는 그냥 내 패를 너무 그냥 다 보여주는 거 아니야? 난 네 생각이 나는데 할 말은 없어.
어. 어.
궁금해.
어.
뭐해?
음.
이러면 그냥 음, 너무 패가 다 보이잖아.
음. 그 사람한테 주도권을 뺏기는 느낌이고.
뭐해는 거의 썸 탈 때 사랑해야.
아, 그래, 맞는 말이야, 근데.
거의 사랑해야.
어.
사랑해 이건데 그냥 그거를 뭐해를 이제.
그치. 호연 씨도 만약에 썸남이 뭐해 오면은 좀 설레잖아요.
뭐해?
뀨.
뀨 뭐야?
뭐해, 뭐해, 뀨. 라인 맞췄어. 봐봐.
뭐야 둘이서.
젊은이니까 웃잖아. 어, 이런 거 웃기잖아.
아, 그런 거 웃깁니까?
봐봐.
어.
이런 게, 이런 게 센스인 거야.
아, 표정이 너무 웃겼어요.
어,
표정이 웃기잖아. <laughs>
얼굴이 센스네. 얼굴이 센스요. 어.
아.
네, 약간 설렐 것 같아. 약간.
약간.
어, 이 사람은 그래도 나한테 궁금해하고 있구나.
음.
호연 씨는 뭐 해 해요?
어, 맞네. 자주 한다.
어, 자주 해.
네.
어.
어, 그거는 뭐 진짜 사랑해에 거의 가깝다고 봐야 돼요? 그냥 궁금하단 거잖아.
궁금하니까 너, 너한테 계속 관심이 있다. 이거죠.
음.
어,
근데 뭐 해? 라고 호연 씨가 물어봤을 때 대체적으로 남자들은 답장이 어떻게 옵니까?
일하고 있어. 밥 먹고 있어.
음. 음.
음,
정말 자기가 뭘 하고 있는지 얘기하는 거던데.
어.
음.
아니면은 <laughs>
어, 또 이거는.
아니 아니.
<laughs>
헬스장에서 벨트 메고 오운완 아령바리.
아령발이. 음.
저는 어떻게 하냐면 음. 뭐해? 라고 오잖아요. 그러면은 주로 내가 답장을 보냈을 때 상대방이 뭐야를 듣게 합니다.
음.
아, 답, 답장이 올 수 있는 애
오.
어, 이거 뭐야?
내용.
궁금증 유발바리.
아, 뭐,
유발발이.
<laughs> 봐봐. 빠져들지. 유발바리.
아, 뭐, 뭐 해? 물어보면은 약간 요 대본을 이렇게 하나 찰칵 찍어서 보내주면 뭐야?
어. 그렇지. 어.
이렇게.
어, 그렇지.
아, 고수네.
그, 그게 상대방이 어, 뭐지? 이거 뭐하지? 어, 이거 뭐지?
음.
구, 나한테 집중하게 된다고.
아.
어.
정말 치밀하시네요.
치밀하게 해야 돼.
치밀하네, 진짜.
음, 디테일하게 설명할 필요가 아예 없어.
음.
어, 이거 뭐야? 하면은 아직 뭐 하는데 곧 끝나. 너는 뭐해? 뭐 저녁에 어떻게 한 사발이? 뭐 이렇게.
음, 음, 한 사발이.
어, 맥주바리?
음, 회, 회 한 사발이, 오백 발이.
어, 구도로 통닭바리? 뭐 이렇게 하면은 거진
음.
오케이지.
넘어가죠.
음.
자, 요거 있고 그냥 쭉 내가 읽어줄게.
네.
그 다음이 사진 찍어서 보내라.
아, 이거는 공감.
오,
우리 다
음, 그렇지.
음, 공감합니다.
공감했던 거고, 사진.
그리고 번개 약속에 나가지 마라. 이게 무슨 내용이냐?
나가지 말라고?
어, 이게 뭐냐면
어, 이거 공감 가요.
왜?
공감, 이거 얘기해야 되겠네, 그럼.
이 사람이 나오라고 할 때까지 제가 계속 기다린 것 같잖아요.
어, 우리는 그냥 바로 그냥 바로 슬랙스 입고 나가잖아.
이게 맞, 맞아? 그게? 나는 그냥 빨개 먹고 나가. 슬리퍼만 신고 뛰쳐나가는데 이게 공감이 된다고?
그렇지. 어.
네, 약간 제가 봤을 때 쉬워 보이고 싶지 않아서 아, 바로 안 나가는 것 같아요.
근데 요것도 번개 약속을 부르는데 좀 느낌이 다르겠다. 어떻게 부르는지에 따라서
어, 그것도 좀 이- 있고.
음.
약간 나 너 만나러 집 앞에 잠깐 왔는데 얼굴만 보고 들어갈 수 있어? 이거는 괜찮은 것 같아.
음,
안 괜찮지.
왜?
집에서 화장 다 지우고 세팅하려면 시간 걸리는데 집 앞에 왔다 그러면 아우 이 새끼 왜 왔어 이러지.
아, 그래.
맞죠, 호연 씨?
맞아요, 맞아요.
음.
이 세팅할 시간 나, 내가 마음은 다 잘하네.
그래?
이 시간이 걸린다.
음.
그래서 뭐 제일 좋은 건 뭐냐?
음.
새벽에
음. 또 졸려? 또 졸려? 또 졸려? 또 졸려? 너 그만 먼저 자라.
연락을 디엠을 싹 하다가 어 잠이 안 온다.
어.
어 나도 왜 이렇게 잠이 안 오지? 그게 딱 물렸어.
아.
서로.
어.
그러면은 한강바리?
출발?
<laughs> 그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
어, 그렇게.
봐봐 괜찮잖아.
어. 어, 오빠 데리러 갈게.
음,
이러고 딱 타고 갔는데 잠들어 버려.
<laughs> 졸음운전 빨리.
<laughs> 연락 안 돼.
졸음운전 빨리.
연락 안 돼.
아 연락이 안 된다고?
여자애 잠들어 있어. 씨발, 뭐야? <laughs> 난 차에서 기다리다 자. 삼십 분. 그러다 집에 가. 어, 아니, 나는 약간 아까는 그냥 잠깐 얼굴 보러 왔어 이러면은 순수한 감정에서 밀당하는데 좀 텐션 고조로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거 말고 술집에서 딱 사진 뭐, 뭐 해?
어. 어.
하길래 술집에 딱 사진 왔는데 골든블루에 이렇게 <laughs> 과일 이렇게 막 있어.
어.
올래?
음?
이러면 <laughs> 그거는 안 나가지.
<laughs> 원래? 그건 당연하지.
어, 그래서 약간 번개 약속, 이게 뜬금없이 보자고 하는 거 어떤 톤인지도 좀 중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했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지.
오케이.
음. 뜬금없는 시간에 연락을 해라.
음.
요거 있고, 이거 진짜 이해가 안 되는데. 전화하다가 끊어라!
어.
어, 오빠 그러면 밀당. 그러면 이제 카톡 옵니다. 뭐해?
뭐야? <laughs>
뭐해? 지금 뭐 하는 거야? 이렇게 오지.
근데 사실 이거 전화하다 끊어라 이거 제가 하는 겁니다.
예?
진짜.
어, 뭔데?
그냥 끊어요. 왜 끊었어? 이러면 그냥 재미없어서.
<laughs>
그렇게 하면은 뭐지 이 또라이는?
상대방이 어떻게 하는데 그러면은?
약간 나는 그래. 밀당할 때 이 여자가 못 만나봤던 새로운 유형의 남자라는 인식을 계속 시켜, 심어줘.
심하죠?
아, 그래서
아,
어,
얘는 뭘까라고 연구학적으로 좀 이렇게 좀 공부를 해보는 애들도 있고
어, 어, 어,
음.
약간 그렇게 계속 생각나게 만들어.
생각은 정말 계속 날 것 같아요.
어, 누가 전화하다 끊어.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전화하다 끊어라잖아.
음.
그냥 전화하다 끊어 이게 아니야.
그러면.
전화하는 게 너무 재밌어야 돼.
아, 음, 음.
얘랑 전화하면 진짜 재밌어.
음.
근데 끊어.
어.
그럼 뭐지 이 새끼?
어.
근데 전화하는 것 자체는 안 싫잖아. 이 행위 자체는.
그렇지. 호연 씨 어때요?
네?
얘기 들었을 때.
아까 여기 지큐랑 안 맞는다고 하시지 않았어요?
아, 요건 맞아.
아, 이건 맞아요?
어, 요거는 맞아.
전화 이건 어때? 전화 끊으래. 음. 그런 다음에 당장 처리해줘야 되는 급한 연락이 있어가지고 어, 끊었어.
어.
응. 한 뭐 오백억 정도 오빠가 처리할 게 있어가지고. 응. 이거 어때? 허세바리.
그렇게 중요한 거면 애초에 완전히 다 처리하고 나서 전화를 했었으면 더
응.
음.
기분 좋지 않았을까?
음.
영업직이야.
음.
남자애가.
아,
그렇지.
네, 사장님 케이 파이브, 예, 그거 있어요.
음.
아, 그거 사백이요, 사백.
음.
네.
네, 사장님, 어, 방 있어요.
네.
예, 몇 명이서 오시죠?
<laughs> 너무 잘.
아, 골든블루. 세 병, 세 병.
어, 영업직이야.
영업직. 영업직은 또.
아.
이해해줘야죠.
어, 이해해줘.
이해해줘.
음,
사람이 또 괜찮으면은.
음.
음, 그래야죠.
요거 하나만 마지막으로 해보자.
마지막.
뜬금없는 시간에 연락을 해라.
아.
어떤 시간이 제일 좋은지. 명민준.
다섯 시 반.
오후?
새벽.
그거는 골든블루 먹고 나와서 아니야. <laughs>
마감 찍고.
어.
골든블루. 아, 나 여기 집 근처인데.
<laughs>
아, 오빠 좀 자고 가자. 아, 딱 그렇게.
어, 호연 씨는?
뜬금없는 시간에 연락하라가 평소에 연락하지 않는 시간에 하는 거잖아요.
음.
그럼 자고 있는 시간대.
근데 연락이 와 있으면 설레요?
아까 어? 이 시간에 왜 전화하지? 하면서 궁금증 한 번 더 가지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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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가지고 자고 일어나서 뭐해 하고 보냈는데 수갑 차고 있는 거 봐. <laughs> 보호자 필요했다고.
<laughs> 이송중. <laughs>
<laughs> 그럼 자연스럽게 뭐야?
어,
하고 카톡 답장 오고. 어, 이성중이야.
어, 이송중. 호박중. <laughs> 진혁발이.
<laughs> 그러면은 우리가 결론을 냅시다. 일단 밀당은 필요한데, 아, 우리가 뭐 이 지큐코리아에서 낸 것도 있고 우리의 의견들도 들었잖아요.
음. 네.
아, 하나씩만 골라봅시다.
음.
필수로 그래도 이거는 괜찮다 하는 꿀팁.
여기서 해도 됩니까? 아니면 내 거 해도 됩니까?
어, 형 거 해도 돼.
저는 밀당의 가장 중요함은 과하지 않은 다정함이라고 생각해요.
어, 과당.
음, 음.
음,
얘랑 말하는 게 이 남자가 굉장히 따뜻한 남자라는 거를 정확히 느끼게 해줘야 돼. 근데 전화 막 자주 끊고 막 뭐 갑자기 약속했는데 그날 취소하고 이러면 뭐 아니, 뭐지 싶다가 또 이렇게 생각하게 되고 그게, 그게 밀당 아닙니까?
음, 음, 어, 상놈 아니야?
계속 뭔가 생각나게 하고 호감도를 높여주고 약간 이게 밀당이잖아요. 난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
음,
근데 이제 과하지 않은 다정함, 내가 왜 그랬냐면 다정함이라고 하면 우리 뭐 시청자분들의 남자 중에서 오해해서 오버하는 경우가 있어.
아,
음,
하, 막 다정하답시고 막 무슨 뭐 막, 막 해주고 막 그러는데 썸 타는 입장에서 부담스럽지.
음.
맞아요.
구체적으로 제가 하는 게 뭐가 있는지 알아요? 과하지 않은 다정함?
음.
그 썸 초반에는 차로 데려다 주더라도 집까지 안 데려다 줍니다.
음.
몇 호선이야?
어, 아, 몇 호선이야?
그래서 그 호선 라인에 내려주던지 아니면은 뭐 적당한 거리에 그냥, 왜냐면 원래 나는 그렇다는 거야.
음.
그리고 이제 썸이 진해져.
음. 진해져.
그러면 그땐 집 앞으로 갑니다. 아니 나 집 앞으로 안 가도 되는데 그러면은 가자 그냥 이제.
뭐 집 들어가려고. <laughs>
It's your life. 우리 집으로 가자.
집으로 들어가려고 파악하기 위해서.
음,
호연 씨는?
저는 계속 말했다시피 사진 찍어 보내는 거.
음.
사진 찍어서.
사진 찍어 보내는 거.
네.
서로 확실히 썸이어야지 사진이 먹히는 거죠?
그쵸.
음.
갑자기 보내면 미친놈이죠.
그치.
그러면은 호감이 조금만 있는데도 사진을 내가 보내기 시작하면 썸으로 발전할 가능성도 높아지는 거예요?
네. 네.
어, 나 이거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라고 봐.
어. 예를 들어서 저랑 호연 씨 같은 사이야. 뭐 이렇게 이렇게 대화하는 사이야.
음.
그랬는데 내가 어느 순간부터 막 뭐 사진 한두 개씩 막 이렇게 뭐 보내.
네.
그러면은 그게 호감에서 썸이 될 가능성도 높아지는 거예요?
차단할 것 같은데. <laughs>
아, 거봐. 이런다니까. 자, 오늘 저희가 꿀팁을 좀 드리려고 했는데 결론!
네. 결론.
밀당.
알아서 잘하세요. <laughs>
그리고 확실한 건 필요하긴 하다.
필요하긴 하다.
필요하긴 하다.
음.
음.
이렇게 정리해보겠습니다. 아, 우리 호연 씨 어땠어요, 오늘?
어, 한 십 분밖에 안 한 것 같아요.
음.
와, 추가 발의?
네,
어땠어요? 재미는 있으셨고.
네, 재밌었고.
음, 앞으로 좀 어떻게 방송을 또 하신다 그러니까 홍보 한번 해. 우리 또 십만
아, 맞아.
그 얘기.
넘어가는데.
이번에 십만 넘으셨다고 축하드리고.
음, 예전에 또 족밥이 아니에요, 우리가?
어. 우리 세요.
<laughs> 그때는 그냥 말없이 나왔었는데 아프리카에서 홍연이라는 이름으로 방송하고 있어요.
음. 홍연.
비, 비제이 홍연.
네, 홍연.
음, 홍연.
어, 홍,
제, 제 이름 호연에서 이응만 붙이면 돼요.
아, 호연에 이응 붙여서 홍연.
홍연. 방송 시간이 어떻게 돼요?
주로 저녁에.
저녁에.
아, 이렇게 정해져 있진 않고.
진짜 하고 싶을 때.
네, 아까 말씀하신 약간 이렇게 하고 있을 때 그때 켜요.
아, 그때 눈이 번쩍 떠지게.
아, 야간에.
네.
아.
와, 홍연.
음.
우리 타이슨 형님 가서 또 이천이백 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홍연.
쌀국수 형님 가서 좀 해봐요.
음. 음.
예.
아, 근데 제가 말하지 않았는데 저 방송하고 있는데 유튜브 봤는데 저를 봤다고
음.
음.
하신 분이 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오, 십만 구독자.
오. 야.
대단히 고맙습니다.
아, 우리 호연 씨 너무나 또 고마운 게 뭔지 알아요?
음.
사실 이게 우리 방송 보고 들어온 분이 두 분 계셨대. <laughs> 근데 이것도 포장해주는 거 봐.
아.
야, 너무나 고맙습니다, 호연 씨.
대단히 고맙습니다.
이것도 우리 퀄리티를 올려줍니다, 이렇게.
아. 그러게. 음.
음. 자, 그러면 저희는 여기서 우리 호연 씨랑 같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도 더 재밌고 또 즐겁고 그리고 확실한 꿀팁 진짜 가지고, 가지고 와볼게요.
음.
네, 무조건 해결합니다.
아.
자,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